히랄드 탑으로 올라가는 길이다. 화장실이라고 했던 사람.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실이야 여기?
아니야,
어?
어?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뭐가 있어?
아빠 혹시 만화 찍고 있지? 내려올 때도 타임랩으로 찍을 거야?
자자자, 우리 이제 여기 어디야? 히랄드 탑 꼭대기. 히랄드 탑 꼭대기.
히랄드
아니 아니야, 히.
히랄드 꼭대기.
어, 히랄드, 히랄다.
꼭대기.
히, 랄, 다, 탑.
히, 랄, 다, 탑.
꼭대기 한번 돌아보자. 찬아. 꼭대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 밖에 한번 보자. 자, 여기가 어딥니까? 와. 타임랩스? 그래. 내려가는 것도 찍어야지. 힘들었어요, 엄청.
타임랩으로 찍어서 엄청 빨리 보이겠다.
멋진 장면 봐봐. 여기, 여기 저기 보이는 성이 보여? 저게 성이 알카사르, 알카사르 성이야. 어제 우리 봤지? 톨레도에서, 세고비아에서 본 알카사르랑 좀 달라. 이거 봐봐. 꼭대기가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 이게 왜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지? 여기는 뾰족뾰족한 거는 고딕이고, 동글동글한 거는 이슬람 문화의 영향입니다.
왜 이렇게 뾰족해요? 되니까 근데 여기 앞에 있는 거 말고.